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10월 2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명명품 8종과 무명 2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종자성이 좋은 품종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벌버티기 무명 중투입니다. 압성 좋고요. 변이 좋습니다. 2번은 정두화 정동입니다. 정동은 하영이 정말 좋은 두화인데요. 몇 안 되는 정두화 중에 하나입니다. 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3번은 홍화소심 대천홍입니다. 하영도 좋고요. 그리고 색감이 무엇보다 정말 좋습니다. 배양 잘하시면 내년쯤 꽃을 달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4번은 주금소심 광명소입니다. 최근에 전시회 이후에 관심을 더 받기도 했고요. 그리고 인기를 끌었던 품종입니다. 5번은 흑스라 흑수정입니다. 엽이 이코트로 잘린 게 많습니다. 하지만 농사용으로 배양을 하시기엔 정말 좋습니다. 6번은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작 상태 좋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건강합니다. 7번은 두화색설 원앵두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좋습니다. 8번은 호피반입니다. 잎장마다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엽성이 두텁고 까랑까랑하네요. 9번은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복륜소심 분야에서 수상을 제일 많이 하는 품종이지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10번은 두화소심 천두소입니다. 개체수도 많지 않고요. 하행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작 상태 까랑까랑하니 전체적으로 좋네요.
천두소도 배양을 잘 하시면 내년쯤 꽃을 몇 경 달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1번부터 치수와 벌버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무명중투입니다. 벌버튀기고요. 압성 좋습니다. 그리고 변도 좋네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좋고요. 엽성 두텁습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벌버 하나입니다. 치수는 11에 0.55, 금액은 7만원입니다. 압성 좋고 변이 좋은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벌버튀기고요. 전진촉 뿌리 4가닥 잘 내리고 있네요. 끝으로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벌버 하나 있습니다. 엽은 변도 좋고요. 중앙무늬 좋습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2번은 정동입니다. 정동은 정두화이고요. 현재 정두화의 몇 품종 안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하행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엽성 또한 까랑까랑하니 게 좋고요. 입엽성으로 빳빳하네요. 진청의 엽성이고요. 어디 나무랄 데 없이 정말 좋습니다. 세촉 전진전진이고요. 치수는 14에 1.15까지 나옵니다. 강엽이네요. 금액은 14만원입니다. 정두와 정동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정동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새로운 뿌리들 잘 내리고 있고요. 끝으로 하얗게 생장점 살아있게 잘 내리고 있네요. 또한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좋네요. 엽성도 까랑까랑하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도 깔끔하니 좋습니다. 정두와 정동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3번은 대천홍입니다. 대천홍은 홍화소심이고요. 하행과 색감이 정말 좋고요. 전시회에서도 수상 경력을 자랑합니다. 현재 작은 총 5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엽성 까랑까랑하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습니다. 한 입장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네요. 점이 조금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고요. 총 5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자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18에 1.0, 금액은 26만원입니다. 홍화소심 대천홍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대천홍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약간 검은 뿌리들 단단하고요. 뿌리 가닥수도 많네요. 또한 새로운 뿌리 하나 잘 내리고 있네요. 그리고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건강합니다. 홍화소심 대천홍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4번은 광명소입니다. 광명소는 주금소심이고요. 하연과 색감이 정말 좋습니다. 광명소는 최근에 전시회에서 개화가 정말 잘 됐더라고요. 그래서 재조명되기도 했고요. 관심을 많이 받았습니다. 현재 작은 총 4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뒷대 한쪽은 잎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한 잎장이 잘린 게 있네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또한 벌버 하나 있고요. 치수는 18에 0.8, 금액은 17만원입니다. 주금소심 광명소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꼭 개화해서 전시회 출품도 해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광명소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괜찮습니다. 또한 벌브 하나 있고요. 엽도 깔끔하니 좋네요. 아주 건강합니다. 주금소심 광명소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5번은 흑수정입니다. 흑수정은 흑설화이고요. 특색 있는 품종입니다. 하행이 좋고요. 현재 작은 잎끝이 잘린 게 많습니다. 그래서 농사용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총 4촉이고요. 치수는 16에 0.6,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잎끝이 잘렸고요. 그래서 농사용으로 배양을 하시라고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흑설화 흑수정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흑수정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가닥수 정말 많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깨끗하네요. 아주 그 배양 상태가 좋습니다. 최상이네요. 엽은 모촉은 잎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하지만 전진촉과 2번 촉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흑설, 색설화, 흑수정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6번은 태홍소입니다. 태홍소는 주금소심이고요. 대통령상도 2번 이상 받았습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모촉의 잎끝이 두 잎장 잘린 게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있네요. 하지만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좋고요. 총 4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16에 1.0, 금액은 20만원입니다. 주금소심 태홍소 입실하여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태홍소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 좀 살아있고요. 뿌리 길다랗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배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자마 하나 크게 움트고 있네요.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엽도 건강합니다. 주금소심 태홍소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작품 만들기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배양해 보십시오. 7번은 원앵두입니다. 원앵두는 두화 색설이고요. 색설이 하트 모양으로 정말 예쁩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이 끝 한 잎장이 잘린 게 있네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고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6촉이고요. 치수는 15에 0.85, 금액은 13만원입니다. 두화색설 원앵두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원앵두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대주 뿌리로는 괜찮고요. 군데군데 검은 뿌리 단단합니다. 전체적으로 단단하고요. 가닥수 많네요. 그리고 엽은 발전을 하면서 성장을 했네요. 짝 상태 괜찮습니다. 깔끔하네요. 두화색설 원앵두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8번은 호피반입니다. 엽성이 두텁고요. 까랑까랑한 힘이 있습니다. 또한 호피무늬 잎장마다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초세에 정말 예쁘네요. 단절된 호피무늬가 국적을 잘 모르겠습니다. 뭔지는 잘 모르겠고요. 총 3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또한 꽃이 일경 있습니다. 그리고 자마가 촉수마다 하나씩 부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마 3개입니다. 치수는 24에 1.0, 금액은 15만원입니다. 호피무늬 화려한 호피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배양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고요. 검은 뿌리들 단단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자마가 하나 움트고 있고요. 가운데 촉도 자마가 움트고 있습니다. 또한 전진촉도 자마 하나씩 움트고 있네요. 그리고 꽃이 일경 있습니다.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호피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9번은 송죽입니다. 송죽은 복륜소심이고요. 전시에서 복륜소심 분야에서 수상을 제일 많이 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뒷대에 이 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고요. 총 6촉이고요. 꽃이 일경 있습니다. 또한 자마 하나 부풀고 있고요. 벌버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20에 0.9, 금액은 20만원입니다. 복륜소심 송죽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송죽 뿌리입니다. 뿌리 대주 뿌리로는 괜찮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약간 검은 뿌리들 단단합니다. 그리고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또한 꽃이 일경 있네요. 엽성은 깔끔하고 좋습니다. 건강합니다. 복륜소심 송죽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10번은 천두소입니다. 천두소는 두화소심이고요. 하잉이 정말 좋습니다. 진청의 엽성이고요. 엽성 또한 까랑까랑한 힘이 있습니다. 작 상태는 전체적으로 건강하고 좋습니다. 또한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해서 전진촉이 목대가 실하게 나오면서 크게 성장을 했고요. 다섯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19에 1.0, 금액은 15만원입니다. 두화소심 천두소 개체수도 많지 않습니다. 입실하여 촉수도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천두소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뿌리 배양 상태 아주 최상입니다. 뿌리 너무 좋아서 분을 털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분에 꽉 차게 좋습니다. 아주 건강합니다. 또한 자마 하나 부풀고 있고요. 엽성은 까랑까랑하고요. 후육질의 엽성으로 정말 좋네요. 두화소심 천두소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10월 21일 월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